자, 얘들아 반갑어요. 반가워요. 82쪽 봅시다. 82쪽에 형용사의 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자. 자, 일단 형용사가 뭔지 봐야 되는데, 형용사는 일단 제일 구별하기 쉬운 거는 뭐뭐 니은으로 끝나는 애들을 형용사라고 보면 돼. 예를 들어서 슬픈, 기쁜, 뭐 행복한, 똑똑한 이런 니은으로 끝나는 아이들 있지. 이런 애들을 우리가 형용사라고 부르는데, 슬픈 하면 sad, 기쁜 하면 뭐 glad, 행복한 하면 happy, 똑똑한 하면 smart, 요런 아이들이 있지. 근데 얘의 형용사라는 이 친구의 가장 큰 역할은 뭐냐면 명사를 꾸며줘. 자, 명사, boy, 명사지, 소년. 명사를 어떻게 해줘? 슬픈 소년, 기쁜 소년, 행복한 소년, 똑똑한 소년 이런 식으로 명사 앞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 이거를 우리가 한정한다 해서 한정적 용법이라 그래. 내용이 어려우면 이 한정적이라는 말은 굳이 신경 안 써도 돼. 한정적 용법이 있고 I am glad 뭐 이런 식으로 나는 기쁘다 이런 문장이 오게 되면 주어를 어떻게 주어의 상태를 더 서술해주고 있지. 주어의 상태를 보충하고 서술하고 있다 해서 이거를 서술적 용법이라고 그래. 밑에 예문 한번 보자. 82쪽에 보면 He has black hair 보면 그는 검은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다. 머리카락은 카락인데 무슨 색깔? 검은 할 때, 검은 할 때도 밑에 니은 받침 있지. Black이 여기서 형용사가 되는 거고, 밑에 I have a big nose. 나는 큰 코를 가지고 있다. 작은 코를 가지고 올 수도 있고 또 매부리 형태의 또 코를 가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코들 있지. 뭐 들창코도 있고 큰 코를 가지고 있다 해서 형용사 big, 큰이라는 아이가 명사 nose를 꾸며주고 있다. 그 형태네. 그 다음 한정적 용법에서 형용사의 위치 이렇게 나와 있네. 이거는 영어의 어떤 순서, 어순이라 그러는데 이것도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자. 자, 위치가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예문을 보면 쉬워. A beautiful flower 먼저 한번 볼까?
자, a는 우리 두 번째 시간에 배운 관사 파트지. 관사가 먼저 나오고 그다음 beautiful 하면 형용사네. 아름다운이니까 형용사. 그다음 flower 명사네. 이 순서로 온다 이거고. 그다음 a very cute puppy에서 보면 a도 역시 관사지. Very 부사야. 이 다음 시간에 배울 부사. cute는 형용사, puppy는 명사. 이 순서로 와야 되고 소유격 형태도 있겠지. My lovely daughter. My lovely daughter. 여기서 보면 나의 해서 소유격이지. 그리고 lovely. Lovely는 ly로 끝나서 부사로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는 사랑스러운이라는 형용사야. Daughter 하면은 딸이지. Daughter. 그래서 명사. 요 순서대로 와야 된다 이거야. 순서가 막 어떻게 beautiful a flower 이렇게 오면 안 되고 또 뭐 cute very a puppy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야. 우리나라 말도 우리나라 말대로의 어떤 순서가 있지. 그런 것처럼 영어도 영어만의 순서가 있는 부분이라서 이것도 중요하죠. 그 다음 그 밑에 형용사의 서술적 용법 볼까? 내용 한번 보죠. 서술적 용법 보면 잘 안 지워지네. I am sad 하면 나의 상태가 어떻다? 슬프다. 그 다음 she is happy. 그녀는 상태가 지금 행복하다. 그리고 이 apples, these apples, 이 사과들은 어떻게 보인다? 맛있어 보인다. 그 다음 형용사 위치에 be동사나 감각동사의 뒤에 온다는 거. I am 하면 am은 be동사지. I'm tall. 나는 키가 크다. 그 다음 the weather is cold. 날씨가 춥다. 그 다음 it sounds boring. 그것은 지루하게 들린다. 이런 식으로. 감각동사라는 거는 우리 감각기관과 관련된 동사를 말해. 뭐 보고, 듣고, 느끼고, 먹고, 뭐 만지고, 맛보고 하는 거 있지. 뭐 look, sound, feel, taste, sound, smell 이런 걸 감각동사라고 한다는 거. 자, stop 해놓고 85쪽까지 또 한번 풀어봅시다. 시작. 자, 다 풀었지? 다 풀고 나서 쌤 풀이 들어라. 형용사가 들어갈 위치를 고르래. 형용사는 뭐 보통 명사 앞에 와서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가 나오지. 그녀는 가지고 있어요. 어떤 치마? 치마를 갖고 있는데 예쁜 치마를 갖고 있다고 해야 되겠네. 3번에 pretty가 들어가야 되겠고 이번에 it is a very 뭐 부사 다음에 나와야겠네. 매우 어려운 질문이다 해야 되니까 뭐 그것은 매우 어려운 질문이다. It is a very difficult question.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 3번에 he is a polite student. Polite 뜻을 모르는 사람 있겠네. 예의 바른, 친절한, polite는 그런 뜻이야.
그 다음 This is my new hairstyle. 이것은 나의 새로운 머리 스타일이다. 고려 들어가야겠네. 형용사의 밑줄 그으세요. I am hungry. 나 배고프다. Hungry의 밑줄. 그 다음 He is handsome. 그는 잘생겼다. Handsome의 밑줄. 그 다음 7번에 These cookies are sweet. 이 쿠키들은 달다. 그래서 sweet 밑줄. 그 다음 My skin is brown. 내 피부가 갈색이다 할 때 brown의 밑줄 하면 되겠네. 9번에 I need something hot. 요게 정답이야. 요건 아주 중요한데 요렇게 something처럼 thing로 끝나는 요런 단어들을 다음에 형용사가 와야 돼. 요거는 별표 쳐놓자. 9번에. 그 다음 10번에 there are 있다. 어떤 야채들이 있어. 신선한 야채가 있다. 그릇 안에 해야 되니까 fresh vegetables. 요게 맞겠네. 11번에 this room is narrow. 이 방은 좁다. 서술적 용법에서 형용사가 비동사 다음에 is 다음에 와야 되겠지? 12번 My watch is old. 위에 거랑 똑같은 문제지. 내 시계는 낡았다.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84쪽에 13번 나는 부지런하다 하면 I am diligent. 그 다음 큰 나무가 있다. There is a big tree 하면 되겠고 15번에 그들은 시끄럽다. They are noisy 하면 되겠네. 16번에 이것은 나의 새 컴퓨터이다. This is my new computer. 그 다음 17번에 이 자동차는 멋져 보인다. This car looks nice 하면 되겠네. 그 다음 매우 작은 개미들이 있다. There are very tiny ants 이렇게 있겠네. 그 다음 19번에 저 조각상은 매우 훌륭해 보인다. That statue looks very wonderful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고 20번에 이 기사들은 흥미롭다. These articles are interesting 이렇게 들어가고 21번에 나는 바쁜 하루를 보냈다. I had a busy day 이렇게 들어가고 22번에 그는 bought 샀다 새 옷을 이렇게 들어가네. 귀여운 새가 있다. There is a cute bird 하면 되게요. 24번에 이 의자는 편안하다. This chair is comfortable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요. 25번 이 신발들은 빨간색이다. These shoes are red 하면 되겠고 우리는 흥미진진한 경기를 보았다. We watched 보았다니까 과거로 해야 되겠지. We watched an exciting game 해서 a가 아니라 an이 들어가야 되겠지. 왜? Exciting이 앞에 e로 시작하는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27번에 A giraffe has a long neck. 항상 뭐 neck, 목 다음에 뭐 형용사가 앞에 있지. Long neck 이런 식으로. 그다음 난 작은 모자가 필요하다. I need a small hat. 29번에 A big typhoon is coming. Typhoon이 태풍이란 뜻이야. 30번에 He is very tired today.
너는 게으르다. You are lazy. Lazy는 게으른이라는 형용사예요. 그 다음 32번에 She wanted a cold drink. 33번에 It is a very big house. 34번에 These boxes are empty. 그 다음 35번에 That table is square. 여기까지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다음 시간에 수량 형용사 한번 공부해 봅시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Bye.